자, 안녕하세요. 불나방TV의 불나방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가 갑자기 집에 초대해서 집에 와서, 예, 준비도 많이 못하고 여기 약간 우중 캠핑하러 왔습니다. 어우, 아, 이거, 이거 낭떨어지다. 아이고.
한정되어 있어요.
맛있다. 자, 오늘 자, 간단하게 자, 한 잔.
그래.
야, 여기 오면은 쓰레기는 모아서 집으로 갖고 가겠습니다.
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이건 해물전.
해물파전. 알겠습니다.
씨발.
자, 현재 철수합니다. 아, 놀던 자리는 이렇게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 남은 쓰레기는 집으로 갖고 갑니다. 예, 일단 놀던 자리는 뒷정리 깨끗하게 하고, 잘 놀고 갑니다.